바에서 대화하기 좋은 소재란 어, 바로 누구도 상처받지 않는 소재. 그중 만인이 즐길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요즘에는 바로 오사카엑스포 아니겠냐. 나는 근데 그동안 안 가봐서 어, 손님들이랑 대화가 좀 스무스하지 못했지. 엑스포 이야기를 꺼내잖아? 그럼 인간은 세 종류로 나뉜다고 볼 수 있어. 엥? 엑스포? 난 안 가? 거길 왜 가? 라는 식으로 존나 지가 뭐라도 된 듯이 말하는 쿨찐 스타일과 어이 키사마! 아직도 엑스포를 안 가봤냐고! 오늘의 히코구맹 야로가! 라며 격분하는 쇼와 똥군기 스타일 같은 어, 극단적인 케이스도 있지만 우린 중도파지. 어? 야, 그래도 씨, 어? 언제 또 갈 수 있냐고 이런 데를 한 번은 가봐야지 않겠어? 같은 중도 스타일인데 사실 전철 타고 십 분 거리에 살아가지고 안 가는 게 이상하긴 해. 여긴 원래 입장료 칠천 원이거든. 근데 오후 네 시에 입장하면 삼천팔백 원인가 해서 되게 싸. 솔직히 기대를 하나도 안 해서 칠천 원 주고 들어가긴 아까웠거든. 건담은 패스할게. 이분은 유명한 개그맨인데 잼민이들한테 인기가 많대. 개그도 날이 서있지 않은 전 연령층 개그라서 가족들이 많이 보는 것 같더라. 이탈리아관은 줄이 길더라. 첫 번째로 간 곳은 싱가폴관. 여기서 한 삼십 분 기다렸어. 기다리는 동안 지루하지 말라고 큐알코드를 주면서 게임하고 있으래. 캐릭터는 싱가폴 마스코트래. 들어가니까 어, 바로 자연 같은 게 나오더라고. 친환경적인 뭐 그런 건가? 뭐 자연, 재생에너지, 어, 난 잘 모르지. 근데 어느 관을 들어가든 영상이 진짜 지려. 음, 엑스포는 영상 보러 가는 느낌인 것 같아. 싱가폴 그 건물 자체가 동그랗거든? 그 있잖아, 그 미국의 둠 스피어인가? 어, 동그란 거. 영상미랑 그 깔리는 브금이 진짜 그 귀르가즘 느낄 정도로 좋았어. 도중에 디지털 낙서 코너 같은 게 있어서 당신의 소원을 말해봐요 이러길래 낙서를 그려봤는데 그게 나중에 저렇게 영상으로 보여주는 거야. 뭐 대충 당신의 소원, 당신의 아나타의 유메 이런 게 이제 꽃을 피고 나무가 되고 뭐 해가지고 어 그 막 우주 밤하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감상하세요.
마지막에는 예상한 대로 어, 싱가포르 슬링을 팔더라. 근데 한 잔에 천칠백 엔이라네. 아, 뭐 치아라 안 먹는다. 세르비아인데 왜 줄을 이렇게 서지? 그 다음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은 여자가 이쁘잖아. 어, 그래서 줄 섰어. 근데 진짜 우즈벡 여성분이 나와서 설명해 주시더라. 와, 누나, 아, 누나가 아닌가? 내용은 요약하자면 이거야. 우리 이거 우리 땅에서 나오는 점토로 만든 건축 디자인이다. 개 좆된다. 너희들 흉내도 못 낸다. 우리는 임마 어? 젊은 애들이 많아. 그래서 교육산업에 힘을 쏟을 것이야. 봐봐, 우리 양탄자 디자인 좆되지?
Values and heritage accumulated over centuries.
그리고 이 나무들도 어, 특별하대. 어, 집중을 안 해서 나도 기억이 안 나. 왜냐면 도중에 우즈벡 누나 가버리고 그 다른 일본 남자로 교체됐거든. 여기는 이제 도톤보리 같은 곳이야. 도톤보리를 갔다 왔다면 익숙한 체인점들이 많지. 지금 도톤보리는 그냥 차이나타운 된지 오래야. 안 가는 게 나아. 오, 스타워즈 뒤집개다. 여기는 칠레. 칠레 하면 그래 와인이지. 그 외에 뭐 목축업. 캄보디아. 어. 그래, 농업 국가지. 그 다음 알제리. 세계에서 땅 크기가 십 위. 알제리의 미래 국가 산업 blah blah blah. 어, 재미는 없어. 어. 알제리에 당신의 빛을 더해주세요. 일본과 사이좋게 지내주세요. 모두가 행복했으면 일본과 평화롭게 지내주세요. 이것도 평화, 저것도 평화. 세네갈. 장신구 파는 흑형. 커먼스 관이라고, 여긴 이제 작은 관들이 통째로 그냥 들어와 있는 곳이야. 어, 줄은 안 서도 되는데 사실 뭐 재래시장 온 느낌이지. 우루과이, 슬로바키아, 과테말라, 여기는 싹 다 아프리카야. 어, 게임 속 세상에 온 느낌이야. 막 접시, 도자기, 인형 이런 거 막 유물템으로 나오는 그런 거, 수집템 이런 거, 어, 막 툼레이더 같은 거. 아, 그래, 자메이카지. 자메이카가 아프리카에서 제일 잘 해놨더라고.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何の砂なの？
자, 대망의 프랑스. 여기 엑스포 각 나라의 건물들 크기가 그 나라의 약간 힘을 말해주는 것 같더라. 프랑스랑 미국이 압도적이었지. 프랑스관 줄 봐봐. 어, 미쳤다. 일본인들이 풋봉이 얼마나 심한지는 살아본 사람이면 알 수 있다고. 밤이 되니까 여기 진짜 올만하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무데도 안 들어가도 그냥 걸어 다녀도 재밌다. 어, 미국 봐봐. 어? 설명이 필요 없는 이 성조기의 압도적 존재감. 프랑스관 들어가자마자 지브리가 나오더라. 어, 얘네도 일뽕 좀 있어. 그 다음 이제 처음부터 들어오는 이 귀르가즘 멜로디 뿅뿅뿅. 자, 그 다음 인간의 허영심을 표현한 공간이다. 사방이 루이비통. 여기서 소름 존나 돋음. 막 루이비통 케이스 하나에 제작 과정 영상 다 들어가 있고, 소리는 또 재봉가위 서걱서걱 구두 딱딱 소리 나고 미쳤더라. 이거는 이천삼백 년 된 나무래. 어, 야, 이천삼백 년 어떻게 옮겼대? 야, 이거 만져도 되는 건가? 어? 만지네? 나, 나도 만질 거야! 프랑스 하면 와인이지. 포도 밑에는 와인의 생산 단계를 표현했더라고. 이제 우리 옷도 잘 만들어요 방에 왔어. 이거는 이제 할 말이 없어. 어, 조용히 할게.
이거 노틀담 대성당 맞지? 아, 아님 말고. 여튼 일본과의 우호관계를 나타낸 것 같아. 이걸로 프랑스가 끝났어. 진짜 푸뽕 과다 충전된 상태로 나왔거든. 그 다음은 대망의 한국이야. 비디오가 끝내줘. 여기서 국뽕 오지게 맞았거든. 영상미가 너무 끝내주는데 심지어 이건 건물 밖에서도 볼 수 있는 거야. 어그로를 이 정도로 끄는 거지. 진짜 여기서 애국가 제창할 뻔했는데, 근데 줄 서는 도중에 갑자기 영상 도중에 막 교복 입은 애들이 나와서 아이돌 춤추는 거야. 아, 그래도 이해했지. 요즘 잘 되는 사업이니까. 근데 그 다음에 편의점 씨유가 나오더니 빙그레 바나나 우유가 스쳐 지나가는 거야. 거기서 반사적으로 욕이 나오더라. 바로 줄 서던 거 그냥 나왔어. 프로들에게 맡겼으면 됐을걸. 또 결제하는 윗대가리들이 어? 또 이랬겠지. 아, 그런데 말이야. 그, 요새 아이돌이랑 편의점 먹방 넣었으면 좋겠는데, 야, 외국 유튜브에도 인기 많잖아. 어? 불닭 챌린지 같은 거. 또 이랬겠지. 어? 여튼 재밌었다. 여기는 예약이 필요한 곳들이 많아. 다음에 그래서 예약하고 제대로 올라고. 엑스포 존망이다 하는데 난 재밌었어. 예약이나 이런 시스템들이 막 유도리 없이 느껴져도 일본인들 특유의 그 질서에 대한 집념이 좀 많이 느껴졌어. 특히나 화장실이 존나 예술이었지. 나 거기서 누워서 잘 수도 있어. 그 외에 재밌었던 거는 그 역시 경제력이 좋지 못한 나라들, 어, 이유가 다 보이더라. 아프리카 나라들도 저마다 지애들, 어, 지네들 대통령 사진 걸어놓고, 어, 북한인 줄 알았는데, 어? 다 일도 하기 싫어해. 일본인 직원은 이름도 못 들어본 아프리카 내륙 국가들 열심히 홍보하고 있었는데 정작 그 나라 대표로 온 애들이 폰 존나 보고 그냥 앉아서 쉬고, 어? 수다나 떨고 앉아있고 여러모로, 어, 그렇게 많은 국가들을 한 공간에 모이게 하니 그 한눈으로 싹 다 비교가 돼서, 어, 진짜 좀 특별한 경험이었어. 어, 무엇보다 여기 올라가니까 그, 아, 야경이 진짜 이쁘더라. 어. 이걸 또 동그랗게 이게 둘러볼 수가 있다는 게, 어, 근데 지쳐가지고 내가 이날은 못했고, 다음에 그래서 밤에 한번 더 가보려고. 어. 아, 맞다. 뭐 벌레가 뭐 많다 막 이런 뉴스가 뜨던데, 어, 어, 실제로 벌레 좀 있더라. 어.